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젬백스입니다. 이 젬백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주가가 많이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금일도 2.65%가량 지금 주가 하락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주가 상승할 때는 이제 외인과 기관들의 많은 관심을 받으면서 이제 대량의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같이 주가가 올라갔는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제 펩타이드 소재 관련돼 가지고 이제 제약바이오 관련된 섹터입니다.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펩타이드 관련돼 가지고 기술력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이 비만 치료제 쪽은 개발을 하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그만큼 예비 파이프라인이 좀 확보가 돼 있는 기업 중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좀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자, 지금 젬백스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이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가지고 이 젬백스 관련돼 가지고 문의 문자들 진짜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셨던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좀 제대로 맛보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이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되게 심플하고 간단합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는 건 다들 아시고 계실 텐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심플하고 간단할지 몰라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 젬백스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그리고 차트보다는 사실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진짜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세력들 때문에 주식하시는 분들이 되게 답답해 하시거나 또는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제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좀 구해왔습니다. 자, 해당 정보를 제가 먼저 확인해 본 결과 이 자료 안에는 현재 지금 젬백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서 밝혀지지 않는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요. 자, 일단은 이 자료를 보고 나서 제가 확실한 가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얘기는 무엇이냐. 자, 이 정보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정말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엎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자료가 대체 뭐길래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꽤 많았었는데, 자, 간단히 오픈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exit 타이밍 들어가 있었고, 그리고 또 이제 목표가 등, 즉 이 세력들 관련돼 가지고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영상에서 좀 속 시원하게 오픈을 하고 싶지만 이 자료 제가 갖고 오는 와중에 엠바고가 같이 걸려서 온 정보이다 보니까 지금 영상에서 찍고 있는 동안에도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상황이긴 한데, 자, 그래도 이번만큼은 여러분들이 큰 수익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해당 정보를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 제 직행번호인데 이 위에 핸드폰 번호로 젬백스 딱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이 해당 정보 절대 금전 요구 일절 하나 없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은 제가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을 싹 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젬백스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